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라멘을 15분 안에 다 먹으면은 상금 5만원을 준다 그래갖고 그거 도전해보러 가는데 이 형이랑 함께 도전하러 가고 있습니다.
운동하면서 먹다.
여기는 삼성역이고요.
밥을 괜히 먹었어.
지금 완전 공복이에요, 완전. 그래갖고 성공할 수 있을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 못 먹으면은 또 3만원을 내야 된다네.
나 그냥 도망갈게, 설거지하고.
아무튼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살짝, 아, 불기 전에 먹어야 돼. 아니, 개 힘들겠다 진짜.
그러니까 면을 먼저 먹어야 되는 거지 뭐.
너는 그럼 차슈 말고 따로 면 먼저 먹을 거야?
응. 아, 뭐 먹는 거 같고만 이렇게 떨리냐 진짜로. 지금 막 심장 콩닥콩닥 거려.
난 돈이 걸렸어 진짜.
아까 그 예약하고 왔는데.
혹시 휴대폰 충전 맡길 수 있나요?
참가 동의서도 써야 되네. 목숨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답니다. 작성했습니다.
좋을 것 같아.
물 이만큼만 마시겠습니다. 면을 잔뜩 끌고 가시네.
세개 세개 이렇게. 아, 3만원 내야 돼. 아, 3만원 내야 돼.
담고 계셔요 지금.
나 둘 중 한 명이라도 성공하자.
어우.
오늘만 하는 거예요, 이거?
그래요?
아, 이걸 먹는다고?
와.
못 먹을 것 같아.
잠시만요. 사진 찍을게요. 뭐라도 표정을 지어야죠. 자, 하나, 둘, 셋. 한 장만 더요.
이거 입에 들어간 것부터 타이머인가요?
자, 잠시만요. 제가 표정 외쳐드릴게요. 자, 준비 되셨나요?
타이머 저희.
네. 시작!
못 먹어요. 못 먹어, 못 먹어. 될 것 같아?
나 할 수 있어. 계란으로 위장 보호.
먹방 BJ도 쉬운 게 아니에요. 야, 2분 지났어.
야, 빨리 좀 씹어라 좀. 아.
근데 배 부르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거 알지? 그 타이밍 되기 전까지 빨리 먹어야 돼. 10분까지 3분의 2는 먹어야 되는 것 같아.
아, 근데 맛있다.
나도. 국물을. 아, 불났네. 너 왜 이렇게 잘해? 너무 느려, 이성은.
지금 10분 40초 남았고요.
시간 많이 남은 것 같아. 어렵네요.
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5만 원을 뭐 할 수 있는지 행복한 상상하면서 먹어야 돼. 시간이 문제가 아니네. 전 이제 한기가 왔어요, 한기가.
면을 밖으로 빼놓고 이거 먼저 먹어야겠다.
국물 다 먹을 수 있어? 국물 다 먹어야 돼, 저. 와.
시간 지금 한 절반 정도 지났습니다. 아니, 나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게 너무 뜨거워갖고 지금 먹기가 더 힘든 것 같아. 좀 식혀야겠어. 응, 때려.
한 4분에 다 먹어야겠다, 4분 정도. 이게 너무 어려워, 채소가.
슬슬 슬슬 한계가 오고 있지 않습니다. 않아요.
너 한 게 없어?
한계 없어요.
삼겹살 너무 짜.
식혀.
이건 불가능이다.
내가 4분 내로 이걸 못 먹을 것 같아?
어머, 뭐라니 얘?
어?
정말 3분 남았어. 아, 불가능이야.
살짝 힘들어요.
살짝이 아니라 좀 많이 힘들어 보인다.
아, 너무 힘든데? 국물 먼저 먹어. 와, 너 뭐야? 그리고 남았어? 동생한테 질 수 없지.
오, 다 드셨는데?
이게 면이 몇 인분이죠?
3인분.
세 개.
진짜 개조금 남았긴 하거든, 우리?
면이 너무 짜요 이게. 아니, 채수가.
다 먹었어, 와.
빨리 먹어. 지금 시간 1분밖에 없어. 58초 남았어. 와.
마지막 스퍼트 시작.
와.
달려! 달려! 더 먹어! 더 먹어! 빨리 먹어! 더 먹어! 더 먹어! 더 빨리! 넣어! 넘겨! 넘겨! 5만원이야! 넘겨!
나 포기할게. 못해, 못해.
야! 20초! 야! 빨리! 더 먹어! 입에 니는 거 넣어! 그냥 넣어! 씹지 마! 넣어! 넣어! 넣으라고! 넣으라고! 넣어! 넣어!
나 봤을 때 이러다 죽는다. 와. 와. 와.
아, 아쉽다.
나 못 먹어.
아쉽네요.
와. 못 먹겠지, 근데 여기서 솔직히.
실패했습니다.
시간 되돌리면 너 할 수 있어, 못해?
시간 되돌리고 싶지가 않네요.
나는 솔직히 이거 1시간 줘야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좀 소화하면서 운동하고.
마지막에 이거를 10초, 한 20초 남았을 때부터 이거를 들이켰는데 그때 그냥 눈 꼭 감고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이켰는데 그게 지금 후폭풍이 지금 오네요. 실패해서 계산하러 갑니다. 3만원씩 해주세요.
이거 안 드셔보셨죠?
네, 저는 안 드셔. 안 먹어.
이거 여기 하실 분 없을 것 같은데 진짜로?
진짜 잘 먹는 사람이어야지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.
아.
네, 3만 원 계산해드리고요.
네.
네.
뭐야?
아, 왜 그래?
와,
아, 오바야.
그냥 실패해버렸네요.
아, 오바야, 머리 아파 진짜로.
위가 지금 꽉 차갖고 식도까지 넘어온 것 같아요.
아, 나 진짜, 난 여기 뇌가 아파.
빨리 가서 저 가스활명수라도 사 먹던가 해야 되겠어요. 여러분, 이런 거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어요. 이거 좀 챙겨줘. 와, 지금 진짜로 배가 그냥 꽉 차버렸어요.
맛있는데?
그냥 진짜 여러분들 이런 거 도전하지 마시고 이런 거 만만하게 보지 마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 마셨어?
죄송합니다. 제가 또 재밌게 성공해갖고 재밌는 영상 각 만들려 했는데 실패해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 다음에 또 이런 도전 있으면 제가 또 좀 평소에 단련 좀 해야겠어요. 왜냐면은 내가 원래 이렇게 요즘에 밥 많이 안 먹어갖고 좀만 먹어도 배가 금방 부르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<laughs> 그런 상태로 이제 도전을 하니까 또 되게 위에 무리가 온 것 같고 또 막
너무 안 먹었어.
하여튼 죄송합니다.
아, 배 아파, 진짜 배 아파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빠이빠이.